자, 이렇게 해서 혁신을 이룬 다음에 테무친은 고원을 통일을 하게 됩니다. 그 과정을 보면 이렇습니다. 자, 발준화에서 이 테무친이 옹칸한테 아주 크게 당했거든요. 그러니까 옹칸을 어떻게 하면 처벌할 것이냐. 이제 이게 관건이 된 거죠. 근데 문제는 여전히 옹칸이 큰 세력을 갖고 있고 테무진 부족했습니다. 근데 점차적으로 테무진을 지지하는 이가 점점 좀 이제 많아졌고요. 물론 옹칸에 비해서 세력이 부족했는데 싸움을 걸었습니다. 사흘 동안 옹칸의 부대와 테무진의 부대가 싸웁니다. 자, 이들 유목족 족들은요, 1대1 전투를 하지 않습니다. 서로 활을 겨누고 세력을 거두는 게 기본적으로 싸움이에요. 어디가 우세한가, 이걸 겨룬 거죠. 그래서 3일간 쭉 싸움을 하다 보니까 아, 테무친이 훨씬 더 지략 있고 능력 있더라. 그렇게 장수들, 병사들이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옹칸한테 있던 많은 병사들이 테무친으로 하나하나 넘어왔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우세하다, 그럼 우세한 쪽으로 사람이 넘어온 거죠. 그 사이에 결국은 자무카도 아, 옹칸한테 세력이 떠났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제 나이만족으로 도망을 칩니다. 그때 나이만족의 병사 일부가 자무카를 잡아서 테무진한테 왔습니다. 자, 테무친은 이때 어떻게 했을까요? 자, 테무친은 자무카를 잡아온 그 병사들을 아주 엄벌을 하죠. 당연히 사형에 처합니다. 이 몽골 족속들은요, 뭐 감옥에 가두고 뭐 이런 게 없어요. 형벌을 하고 이런 게 없어요. 오로지 그 잘못한 게 있으면 바로 처형을 합니다. 그렇게 죽인 다음에 자무카는 자기와 안다 관계잖아요. 의형제 관계. 그러니까 명예롭게 죽도록 해야 되겠죠. 명예로운 죽음은 뭐냐면 피를 보지 않는 죽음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머리나 몸이 훼손되는 걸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루 속에 넣어서 뼈가 으스러지도록 만들어서 죽게 하죠. 그래서 그를 묻어주죠. 그러고 나서 그러기 전에 자무카의 마지막 말을 듣게 되죠. 나를 죽여 그 죽은 뼈를 높은 곳에 놓아라. 그러면 내가 영원히 그대 씨를 보호할 것이며 그들에게 복이 될 것이다. 그것이 몽골 비사에 남아있다고 하는 겁니다. 이 테무친과 자무카의 인연은 참 유명한 장면이죠. 결국은 이렇게 해서 몽골이라고 하는 분산되었던 몽골고원에 있었던 많은 부족들이 테무친 밑으로 오게 됩니다. 테무친의 개인적 매력과 전투력, 이것이 몽골에 있었던 많은 사람들을 테무친 밑으로 모이게 한 거죠. 결국 1206년 테무친은 칭기스칸의 등극을 하게 됩니다. 보통 쿠르간칸, 타양칸 뭐 이런 이름으로 불렀는데 이때부터 칭기스칸이란 칭호를 사용하기로 하는데요. 부르칸 칼둔이라고 하는 성산 근처의 오논강 원류, 원래 이 몽골족의 출발점이 여기입니다. 그러니까 몽골 고원의 거의 맨 북쪽 시베리아 툰드라지대 거의 그 사이에 숲이 있는 그곳인데, 그곳에서 초원 역사상 가장 크고 중요한 쿠릴타이가 열렸습니다. 그럼으로써 몽골 고원이 한 100만 명쯤 났는데 그 100만 명이 한 사람으로 뭉쳤고 가축 2천만 마리가 모이게 됩니다. 그때까지는 타타르족, 케레트족, 나이만족 이런 사람들이, 이런 족속들이 있었는데 모두 사라지고 오직 몽골 울루스, 큰 몽골 나라가 이제 탄생을 하게 됩니다. 징기스칸 이름의 대장 밑으로 하나의 나라가 만들어지게 된 거죠. 예, 앞에서 쿠릴타이라는 용어가 나오는데요. 이걸 좀 알고 갈 필요가 있겠죠. 국가 최고 정치회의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요. 칸의 명령으로 소집되는 유력 부족의 수장, 중신, 유목국가의 최고 정치회의다. 이 몽골족에서 유명해진 거죠. 그 앞에도 쿠릴타이라는 회의들이 많이 있었을 텐데, 이제 몽골족 내에서 이런 쿠릴타이를 통해서 아주 중요한 일들이 많이 결정되었기 때문이죠. 특히 칸 후보자 선정, 즉위, 외부 원정 계획 이런 것들을 하게 된 거고, 기본적으로 유목족들은 여러 부족이 뭉쳐서 된 거기 때문에 토론과 합의를 거치지 않으면, 그들이 동의하지 않으면 원정을 나갈 수 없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누군가가 우리 원정 갑시다 라고 해서 갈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서로 가면 죽을 수도 있잖아요. 가서 절반이 죽고 반만 살아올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면 얼마나 우리가 승리하고 돌아오면 이득이 얼마 있는가, 이걸 잘 보여줘야만, 리더가 이거를 설득시켜야만 원정 계획도 수립이 될 수 있었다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쿠릴타이의 중요한 목적이었죠. 그래서 의제를 미리 정해두고 의제를 쫙 이제 공포를 해요. 우리 의제가 무엇이다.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찬성을 하면 이제 텐트를 가지고 가까운 데로 오는 거죠. 가까운 데로 와서 거기서 회의를 하게 되고요. 맨날 며칠 회의를 합니다. 이제 회의가 끝나면 경축하는 축제를 하게 되는데, 그걸 나담 축제라 그래요. 오늘날에도 여름에 몽골에서 나담 축제를 하죠. 아생마 타기도 하고 막 씨름도 하고 하는 그런 게 이 쿠릴타이에서부터 이어진 행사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테무친이 칭기스칸이 된 이후에 했던 일들이 뭐였냐면, 이웃 타타르와 위구르로부터 조직 운영의 노하우를 얻습니다. 그리고 위구르로부터 문자를 들여와요. 그래서 그 위구르 문자를 기반으로 몽골 문자를 만들어내죠. 그리고 이 타타르족 출신, 거란족 출신 재상 야율 초제란 사람을 기용을 하죠. 원래 거란족의 왕족이 야율씨거든요. 아마 이 사람도 이제 왕족인데 이미 뭐 거란이란 나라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 사람을 불러다가 몽골 정부 안에 일하게 해놓고 이 사람한테 국가 운영의 기본 틀을 배우게 되고, 이 사람에 의해서 이제 농민 제국을 정벌하면 그들로부터 세금을 받는 것이다 라는 걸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징기스칸은 약탈을 하고 농민 제국을 쳐들어가면 거길 다 풀밭으로 만들 생각을 했어요. 다 죽여버리고 그랬는데 야율 체제가 그러면 안 된다. 그들로부터 끊임없이 세금을 거둬들인 게 중요하다라는 것들을 알려주게 되고요. 인재 육성에 대한 철학을 전수를 합니다. 그리고 몽골고원에 학교도 설립을 해요. 유방 시절에 유가라는 사람이 말했다는 유명한 말 있죠. 제국은 말을 타고 얻을 수 있지만 말 위에서 통치를 할 수 없다라고 한 말을 이 야율 초제는 제국은 말을 탄 채로는 통치할 수 없다. 말에 내려서 국가를 통치해야 된다. 이런 것들을 몽골족 내에 뿌리 내리게 한 거죠. 이제 해외로 나갈 준비가 되었습니다. 그 전에 이 징기스칸은 타타르라는 곳을 약탈을 해보니 외부가 너무 물품이 좋고 잘 살더라. 그러니까 외부 약탈을 해야만 몽골족이 잘 살 수 있다. 이런 걸 알게 되죠. 본격적으로 외부 약탈을 합니다. 첫 번째 해외 원정지는 서하였습니다. 여기 지도에서 보시면 몽골고원이 중앙에 딱 자리 잡고 있고 그 밑에 고비 사막이 있어요. 그 고비 사막을 남쪽으로 건너면 서쪽에 탕구트가 있죠. 서하라고 불리는 나라가 있고 또 동쪽에는 금나라, 그 지역 말로는 주르첸이라고 불렀어요. 이 양대의 국가가 있죠. 그리고 또 서쪽에는 위구르 족속들인데 위구르 족속들은 자연스럽게 이제 몽골에 포섭이 돼가지고 몽골의 속국이 이미 되었었고요. 그곳으로부터 일정 정도의 곡물을 계속 받게 되는 거고, 서하를, 이 탕구트를 공략을 하면서 이 칭기스칸은 무엇을 얻냐면, 물론 곡물도 얻게 됐지만 공성전이라고 하는 새로운 전쟁을 경험합니다. 그러니까 그 전까지 이 초원의 유목족수를 공격을 하면 그냥 텐트만 쳐놓고 뭉쳐 있는 건데, 이쪽 남쪽에 농민제국을 가면 그곳은 다 이 성을 쌓아서 방어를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성을 싼 제국들을 어떻게 하면 멸망을 시킬 수 있는지 이거를 배우게 되는 거죠. 여기 가서 그러니까 탕구트가 고생 굉장히 많이 해요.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를 하지만 그때마다 실패를 하고 여기서 칭기스칸은 하나하나 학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서하를 이제 갔다 왔어요. 그 다음에 진짜로 정벌을 가고 싶은 곳은 바로 풍요로운 땅 북중국이었던 거죠. 그곳은 여진족들이 금나라라고 하는 걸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죠. 주르첸이라고도 불렀는데, 자, 그곳을 가기 위해서 준비를 합니다. 겨울을 나지 못할 가축을 도살해서 식량을 준비를 하고요. 그러고 나서 고비 사막을 넘어서 주르첸으로 갑니다.
자, 드디어 대규모 약탈 전쟁이 시작되는데요. 풍유 땅 주르첸입니다. 맨 먼저 할 일은 거란족이 갖고 있던 금나라 기병대, 그러니까 거란족은 금나라에 지금 속국이 됐어요. 그래서 그 속국이 된 상태에서 금나라의 기병을 거란족들이 운영을 하고 있었죠. 그런데 이 거란족한테 접근하니까 거란족들이 이미 금나라 피지배 민족이었기 때문에 몽골족이 바로 흡수가 됐어요. 그러니까 금나라의 기병을 대규모로 흡수하게 된 거죠. 자, 금나라는 북중국의 일부가 있고 장성 위에 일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초원지대 절반, 농업지대 절반 이렇게 갖고 있는 나라였는데 이제 거란족을 흡수하는 바람에 초원지대는 다 잃어버리게 된 거고, 자, 북경을 위시한 그 북중국의 이 농업지대를 위주로 이제 가지고 있었던 게 금나라인데, 가서 중원에 들어가서 이 주르첸을 이제 공략을 하게 되죠. 근데 이 성을 높이 쌓고 있는 북경성은 쉽게 함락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북경을 중심으로 한 평야지대를 약탈을 하는 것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러 도시들이 있었죠. 도시마다 다 성을 쌓아서 지키고 있었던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몽골군이라고 하는 부대는요, 우리가 생각하는 전쟁의 부대랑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었습니다. 기본적으로 농민제국 군대는 이동을 하게 되면 전선으로 가잖아요. 전선으로 이동하기 위해서는 맨 앞에 기병, 그 다음에 보병들이 일렬로 서서 움직이게 되죠. 우리가 보통 행군이라는 것에서 긴 부대로 이어지게 되고요. 맨 뒤에는 이 병참 부대가 따라가게 돼요. 병참 우마차가 곡식, 그 다음에 마초를 싣고 쭉 이동한 이런 선을 이동을 해서 전투지로 다 집결을 한 다음에 거기서 싸움을 하게 되는 게 우리가 알고 있는 전쟁의 상식인데, 몽골군은 절대 그렇게 이동하지 않았습니다. 면으로 이동을 합니다. 넓은 지역에 퍼져가지고 중앙에 칭기스칸이 있는 캐식 부대가 있고 주변에 여러 투맨으로 나누어진 부대들이 산개해가지고 넓은 지역으로 이동을 합니다. 왜? 몽골군은 말들한테 마초를 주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 말들이 지나가면서 풀을 뜯을 수 있도록 쫙 퍼져서 갑니다. 그리고 맨 앞에는 척후병을 세워가지고 앞에 어떤 적들이 있는지를 이제 찾아나게 되는 거고, 필요하면 수시로 그들끼리 그들 안에서 전투가 벌어지고, 또 몽골군의 맨 뒤에는 뭐가 있냐면 가축이 있어요. 그러니까 외부로 지금 해외 원정을 떠나는데도 불구하고 이 가축을 어차피 여름 목초지 가을 목초도 왔다 갔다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북에서 남으로 고비 사막을 넘어서 오는 건 결국은 여름 목초 찾아서 넘어오는 거와 똑같이 이동을 했던 거예요. 그리고 때로는 이 가축을 잡아 식량을 조달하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어쨌든 몽골군은 면으로 이동을 해서 주르첸을 공략을 했다. 이게 이제 특징인 거죠. 그러고 나서 이 북중국의 평원으로 와서 여러 성들을 만나게 됩니다. 근데 성이 우리가 아시는 것처럼 돌 내지 벽돌을 쌓아서 높이 이렇게 성이 있잖아요. 이것을 쉽게 공략이 잘 안 돼요. 그러면 이걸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 몽골군이 너무나 많은 희생을 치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변의 농민 지역을 전부 초토화시켜요. 농민 마을들을 다 불태우고 거기서 약탈합니다. 그러면 이 농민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도시로 전부 들어갑니다. 도시로 전부 피난 가요. 그럼 도시 안에 농민들이 가득 차죠. 시민들 가득 찹니다. 그래서 거기서 이 성 안에 있는 식량을 빨리 흡수하도록 이렇게 전략을 쓰게 되는 거죠. 그러고 나서도 이 성을 공략하려면 또 시간과 에너지가 들어요. 그래서 이들은 성을 정면 공격하기보다는 위장을 쓰고 기만하고 위협의 모든 수단을 다 씁니다. 예를 들면 어떤 성을 공격하는데 이런 에피소드가 있었다는 거예요. 몽골군이 이 성을 포위를 했습니다. 몇 날 며칠 포위하고 있어. 그랬더니 성 안에 사람들이 불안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대표자를 하나 불렀습니다. 그래서 몽골군이 이렇게 얘기했어요. 대표자들한테 성 안에서 고양이 1000마리, 개 10,000마리를 잡아서 우리한테 주면, 살아있는 채로 잡아서 주면 우리가 그걸 가지고 와서 철수하겠다 라고 하니까 이 성 주민들이 너무 반갑잖아요. 철수한다니까. 그래서 열심히 성 안에 있는 고양이하고 개를 전부 잡아다가 몽골군한테 줬어요. 그랬더니 몽골군은 이 개와 고양이의 꼬리에다가 천을 묶어가지고 거기다 기름을 묻혀서 불을 붙입니다. 그래서 개와 고양이를 일시에 놔줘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개와 고양이는 어디로 갈까요? 당연히 성으로 몰려들겠죠. 그래서 이 성 안에 개와 고양이가 팍 들어와가지고 이 성이 불이 나게 되는 거죠. 대혼란에 빠지고 그 혼란되는 그 사이에 몽골군은 쉽게 함락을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어떤 사례가 굉장히 많아요. 어떤 적하고 부딪혔어요. 싸웠어요. 그러면 몽골군이 막 도망쳐요. 도망치면서 자기가 하고 있었던 물품들을 막 버려요. 귀중품 같은 걸 막 버립니다. 그럼 뒤따라오던 이 병사들 어떻게 했어요? 그 물품들을 막 챙기려고 몽골군들을 쫓지 않아요. 그러면 다시 몽골군 도망가다가 돌아와서 공격을 하게 되는 거죠. 이런 어떤 기만책을 많이 했었다는 거죠. 그래서 몽골군은 성을 포위하고 때로는 공성을 하기도 하고 때로는 매복하기도 하고 때로는 그냥 포위해서 굶겨 죽이기도 하고 상황에 따라서 다양한 방법들을 썼다라고 하는 겁니다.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있는 게 몽골족이었던 거죠. 자, 그렇지만 이 금나라라고 하는 거, 이 주르첸이라는 나라는 정벌하기가 쉽지가 않았어요. 꽤 오랫동안 싸웠습니다. 23년이나 걸렸네요. 그러니까 북경성은 한 10여 년 걸렸고, 북경에서 또 버리고 이 주르첸이 남쪽으로 가서 개봉성으로 가서 피난하기도 했었거든요. 물론 그 평야지대는 전부 다 버려졌겠죠. 그러니까 평지에서 싸우면 몽골족이 아주 잘하지만 이제 성을 갖고 있는 애들은 만만치 않았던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이 거란족이나 여진족들은 북중국을 통치할 목적으로 이제 들어왔어요. 그래서 백성들을 잘 다스려가지고 꽤 여기서 번영을 누렸는데 몽골족들은 이 북중국에 와서 백성들을 잘 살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여기를 이 농토를 싹 없애고 초지를 만들려고 그랬던 거죠. 너무 잔인하고 무식한 짓을 했었죠. 그래도 쉽게 정벌이 되지 않았습니다. 어쨌든 이 금나라에서 얻은 수없이 많은 물품들, 농민족을 전부 약탈하고 또 북경도 나중에 10여 년 후에 이제 정벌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북중국에 있었던 어마어마한 물품들이 몽골고원으로 오게 되죠. 거기서는 식량, 뭐 비단, 온갖 것들을 다 가져옵니다. 그래서 북중국의 화려한 물품이 고원에 넘치게 되죠. 그 전까지 몽골인들은 뭐 양털 가죽으로 입은 옷이나 아주 뭐 그냥 헐벗고 굶주린 것들밖에 없었는데 이 북중국에 있었던 엄청나게 화려한 재물들이 들어온 바람에 아이들도 비단 옷을 입게 되고 모든 것이 이제 넘쳐나게 됩니다. 근데 물품을 갖고만 있으면 뭐 하겠어요? 창고가, 그러니까 이 당시에는 창고라는 게 몽골족은 원래 없었지만 이때부터 창고를 지었어요. 그러니까 창고 안에 가득가득 화려한 물품들이 가득 찼습니다. 근데 이거를 비단을 한 창고 안에 가득 채워놓고는 뭐 하겠어요? 결국은 뭔가 교역을 해서 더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서역한테 팔려고 하는 시도가 생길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북중국에 너무 많은 물품들을 가져오다 보니까 이것을 서역에 넘겨줘가지고 여기서 더 많은 이득을 챙겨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자연스럽게 있게 마련입니다. 자, 이미 탕구트와 위구르는 몽골의 속국이 됐고 또 탕구트나 북중국에서 많은 물품들이 몽골로 흡수가 되고 있어서 너무 많은 물품들이 들어온 거야. 그러니까 교역의 필요성이 아주 생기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 몽골, 이 칭기스칸이 이 호라즘이라고 하는 이 중앙아시아에 있던 이 나라를 처음엔 정벌할 생각이 전혀 없었어요. 저 멀리까지 굳이 하려고 생각은 없었다는 거죠. 기본적으로 칭기즈칸 이 태무진은 계획적으로 뭔가 원정을 하고 약탈하고 한 게 아니에요. 그냥 즉흥적으로 해왔는데 금나라 정벌을 하다 보니 물품이 너무 많아졌고 이것을 그냥 갖고 있자니 썩기만 하잖아요. 그러니까 서역하고 뭔가 교역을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이 즉흥적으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들한테 사절단을 보냈어요. 몽골의 사절단을 호라즘 샤한테 보내고 교역을 요청했는데 국경 지역에 있었던 지방의 군주가 이 사절단을 모두 살해하고 그들이 가져온 물품들을 다 뺐습니다. 그러면 이 지방의 군주는 왜 몽골의 사절단을 죽였느냐? 자, 호라즘 제국은 기본적으로 몽골이라는 나라를 알지 못했어요. 사실 되게 먼 지역이었고 몽골 고원에서 무슨 일이 있는지 알게 뭐예요.
그리고 이 호레즘 제국은 이슬람의 투르크 일파였어요. 그런데 그 지역에 있었던 키라키타이, 서요라고 불렀던 이 사람들을 제압하고 트랜스 옥시아나를 전부 통치하는 대단한 나라였던 거죠. 그래서 사마르칸트를 중심으로 동서교역을 독점해가지고 번성을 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저쪽 변방에 있는 몽골 제국에서 교역하자 그러니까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거죠. 그래서 이익을 나누고 싶지 않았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사절단을 살해하게 됐는데, 자, 그러면 문제는 징기스칸 입장에서는 자신의 사절들이 살해를 당했으니 이대로 두고 볼 수 없잖아요. 교육을 하자고 보냈는데, 평화를 하자고 보냈는데 살해를 당했으니까 자, 우리는 여기를 공격한다 라고 해가지고 대규모로 몽골인의 거의 모든 자원을 뽑아서 호라즘 정벌에 나섭니다. 뭐 대략 몽골군이 한 10만 명 되었다고 하는데요. 10만 명이라고 하면 거의 국민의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100만 명가량 되었다고 하는 이 몽골족한테 10만 명의 기병, 또 100% 기병이거든요. 보병은 전혀 없어요. 그러면 기병이 10만 명이면 기병 한 명당 말이 4나 5필이었으니까 한 4, 50만 필의 말이 이동하는, 거의 국가가 이동하는 이 정도의 정벌을 계획했던 거죠. 자, 그런데 이 전쟁에서 있어서의 징기스칸의 전략이 얼마나 대단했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 있는데요. 자, 이 호레즘이라고 하는 나라는 사마르칸트와 부하라를 중심으로 나라를 이렇게 운영을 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부하라와 사마르칸트 북쪽에는 붉은 사막이라고 부르는 키질쿰 사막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북쪽으로는 그 누구도 건널 수 없다. 그러니까 오로지 적은 동쪽으로밖에 오는 거예요. 특히 몽골족이 공격해온다 그러니까 자, 동쪽만 지키고 있으면 돼요. 모두가 예상하는 공격로는 동쪽이라는 거죠. 붉은 사막은 그 누구도 건널 수가 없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특히 이 호레즘이라고 하는 제국도 튀르크 제국이었거든요. 튀르크 유목 제국이니까 자신들도 이 군사력에 자신이 있었던 거예요. 그 전까지 이 호레즘 제국도 신생 제국이었거든요. 그 앞에 있었던 많은 나라를 정벌하고 대제국을 만들었기 때문에 몽골이 지들이 쳐들어봤자 뭐 있겠어? 라고 해가지고 자신감이 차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몽골군만 가능했던 호라즘 정벌전이 벌어집니다. 자, 징기스칸의 본대가 몽골군을 이끌고, 자, 동쪽이 당연히 오겠죠. 동쪽에서 서쪽으로 쭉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몽골군은 기본적으로 면으로 이동한다 그랬죠. 그리고 분산해서 이동을 합니다. 그래서 한 부대는 북쪽으로 갑니다. 북쪽을 우회해요. 그래서 키질쿰 사막을 건너게 되고요. 또 하나의 부대는 고산을 넘습니다. 키르기스탄에서 천산을 넘어서 파미르 고원을 넘어가지고 사마르칸트를 공격하는 제베의 부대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몽골 부대라고 하는 이 대단한 부대는 사막이든 산이든 그 어떤 고난이도 뚫고서 적을 공략할 수 있는 이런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 호라즘이 정벌을 하게 되는데, 이게 가능했던 건 적을 기습해서 공략하겠다고 하는 과감한 리더의 전략이 있었고, 당연히 이를 제대로 수행할 수 있는 장수와 병사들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특히 이 호라즘 제국은 유목족이긴 해도 이 호라즘은 기본적으로 오아시스 도시들로 뭉쳐져 있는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오아시스 도시들은 당연히 성을 쌓고 방어력을 치중을 하죠. 그러니까 돌성이 아니더라도 흙으로 만든, 흙을 다져서 만든 성으로 비싸서 있었던 거죠. 자, 이것을 어떻게 공략을 할 것인가? 칭기즈칸은 탕구트를 공략할 때 공성전 역량을 획득했다 그러죠. 또한 북중국에서 획득한 기술자들, 공성 기술자들을 이쪽까지 데려갔어요. 그래서 여기서 공성을 하게 되고요. 또 공성을 하려면 여러 가지 노동력이 필요한데 현지에 여러 성에서 징발한 사람들을 데려다가 강을 메우고 해자를 메우고 또 나무를 베고 다양한 노동력을 키우고 때로는 그들을 앞세워 가지고 화살받이를 쓰는 거죠. 거기다가 당시에 화약이 발명이 되어 있었죠. 이 북중국에서 화약이 사실 만들어져 있었거든요. 그게 금나라를 거쳐서 몽골까지 가요. 그래서 이때 화약은 무슨 뭐 대포 같은 게 완전하진 않았어도 불을 붙이면 펑 하고 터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들을 다양한 돌과 함께 섞어가지고 공성전에 쓰는 어떤 대포 역할 같은 것들을 했던 거죠. 쏘아 올리는 거예요. 성 안으로 쏘아 올리는 이런 다양한 역량을 가지고 있었고, 물길을 변경하고 강물을 변경을 해가지고 성을 공략하기도 하고 지하를 터널을 뚫기도 하고 이런 어떤 대단한 공성 능력을 가지고 있었던 게 징기스칸의 몽골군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역사상 이 사마르칸트의 공성전 또한 아바스 왕조의 수도였던 바그다드 공성전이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례였던 겁니다. 그 전까지 이 바그다드의 성은요, 거의 1000년 동안이나 무너지지 않았던 대단한 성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이 몽골군에 의해서 아주 쉽게 함락이 됩니다.